안녕하세요. 여주의 삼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음, 지금 보시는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위치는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대지는 백구십 평이고 주택은 서른세 평입니다. 음, 주택 앞에 정원이 있고요. 안쪽으로 텃밭이 있고, 어, 정원이랑 주택 건물이랑은 이 단 구조로 이렇게 돼 있는 주택입니다. 집 뒤에는 산이 있고요. 정남향 주택입니다. 주택은 대문보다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어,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주택도 또 이 마당보다 또 한 일 미터 정도 높게 돼 있고요. 아주 조용하고 작은 시골 마을이고요. 어, 조경도 아기자기하게 잘 돼 있고 텃밭도 모자르지 않을 정도로 갖춰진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태양열은 삼 킬로와트가 있고요. 어, 씨씨티비가 또 세 대가 있고 펠렛난로, 기름 보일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가운데 현관이 있고요. 양옆으로 데크가 있습니다. 예, 바깥에 수도가가 있고요. 작은 솥이 걸려져 있습니다. 포도나무도 아주 잘 가꾸셨고요.
여기 보시면 태양열 뒤쪽으로도 작은 텃밭이 있고요. 지금 양파가 뽑을 때가 다 돼갑니다. 고구마도 심어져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시면 정면에 주방이 보이고요. 그 좌측으로 어, 거실이 큰 게 하나가 있습니다. 주택이 연식은 좀 됐지만은 어, 리모델링을 한번 한 상태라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그런 주택입니다. 이 난로는 펠렛 난로고요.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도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에 문이 안 달려 있고요. 바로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선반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방이 두 개인데요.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한 개이고요. 음, 아직 현재는 아주 깨끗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네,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다 보셨습니다. 사진 보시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진을 보시면은 주택 뒤에 음, 작은 야산이 하나 있고요. 정남향으로 바, 어, 자리 잡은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 정면에는 정원이 작은 게 있고요. 그 안쪽으로 텃밭이 총 삼 단에 걸쳐서 있습니다.
대지 평수도 넉넉한 편이고요. 주택도 크게 손볼 게 없는 편이고, 음, 향도 좋고 조용한 마을이고요. 요거는 현관 오른쪽에서 내다본 어, 바깥의 풍경입니다. 요거는 현관 왼쪽에서 본 풍경이고요. 요거는 실내 사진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 가운데가 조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얕게 이렇게 지어진 그런 구조입니다. 현재 도배나 장판 뭐 그런 거는 아주 양호한 수준이었습니다. 여기는 주방 모습이고요. 주방 싱크대도 현재 아주 상태가 양호했습니다. 네, 좌측은 위성 지적도 사진이고요. 우측은 일반 지적도 사진인데요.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어, 현재 땅 모양이 여기가 지적도상 도로고요. 이 대지는 이 도로서부터 이렇게 포함이 돼 가지고 이렇게 대지가 돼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현재 주택에 가서 보시면은 음, 이쪽 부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된 모습인데, 이 주택이랑 이 주택이랑 서로 모양이 안 좋다 보니까 합의하에 울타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축대를 새로 싸셨습니다. 그래서 어, 지적도랑 현재 어, 땅 모양이랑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가서 보시면 여기는 돌로 쭉 축대를 싸셔가지고 어, 지적, 현, 현재 지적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이런 형식입니다. 서로 합의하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울타리를 쌓은 모습입니다. 요거는 토지 이용 계획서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지목은 대지고요. 대지 면적은 육백삼십일 제곱미터 백구십 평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이만 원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 취락지구인데요. 성장관리계획구역. 음, 여기서 보시면 자연 취락지구의 건폐율이 어, 육십 퍼센트 나오고요. 용적률은 백 퍼센트 나옵니다. 굳이 뭐 건물을 더 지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더 지을 수 있는 건폐율이랑 용적률입니다. 요거는 건축물 현황, 주 용도는 주택이고요. 주 구조는 조적조, 벽돌로 쌓은 주택입니다. 지붕은 철근 콘크리트 지붕인데요. 철, 아까 보셨겠지만 철근 콘크리트 지붕 위에 어, 일반 거기 뭐야 판넬 지붕을 더 올려 가지고 이중으로 되어 있는 그런 지붕입니다. 그래서 음, 방수에 아주 효과적이고 단열에도 더욱 효과적입니다. 건축 면적은 백십 제곱미터 삼십삼 평입니다. 건폐율은 십칠 점 사삼 퍼센트 현재 적용됐고요. 용적률도 같이 십칠 점 사삼 퍼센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어, 연식은 조금 됐는데요. 리모델링을 새로 전체적으로 싹 한 주택이라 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또 큰 돈이 안 들어가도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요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여주시 점동면이고요. 대지가 백구십 평에 주택이 삼십삼 평, 방이 두 개에 화장실 한 개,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준공. 어, 씨씨티비가 세 대 있고요. 태양열이 삼 킬로와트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 펠렛난로에 보일러는, 어, 기름 보일러가 있습니다. 상수도 오수관로 다 들어와 있고요. 벽돌 조적, 조적조 주택이고요. 정남향 주택입니다. 교통은 영동고속도로 여주 아이씨가 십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음, 그리고 감곡 장호원 전철역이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또 좋은 물건 찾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주의 삼정 공인중개사였습니다.